지금 12보스를 보러 가는 길인데 이게 말이 되는 거야, 속도가? 이 속도로 13보스 본 새끼들은 뭐야 도대체? 와, 이걸 보고 못 피하면 씨. 아니 지금 마지막 그 원 생기고 한참 있다 그 원 안에 들어갔잖아요. 근데 번개 안 맞았어. 야, 이게 말이야, 뭐야 이게 게임이냐 이게. 아. 야, 12보스 보러 가는 길인데 이렇게 느려버리면 도대체. 와. <laughs> 참. 야, 그거 너무 붙었다.
가운데.
뭐야, 엘리통이 지금 나온 거야?
그러게. <laughs> 형이 왜 거기서 나와? <laughs> 형이 왜 거기서 나와?
지금 12보스일 텐데? 야, 이거 잡기는 잡을 수 있을까요? 아니, 화면 잠깐만요. 화면 잠깐만 보여주세요. 몇 보스인지 정확하게 보여주세요. 12보스가 맞는 거죠?